어느 날 한 여자가 남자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예쁜 보석이 박혀있는 반지를 선물 받았다. 그녀는 그 반지가 너무 예뻐서 잠을 잘 때도 항시 착용하고 잠을 잤다. 신비한 푸른빛이 감도는 그 보석은 마치 스스로 빛나는 듯 보였고 보고 있노라면 몽롱한 기분까지 들었다. 너무 빼지 않고 오래도록 끼고 있어서 그런지 그녀의 손가락에 약간의 부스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반지를 너무 아꼈다. 그러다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난 후 반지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던 그녀는 반지를 팔기로 결심했다. 그 반지와 함께 들어있던 보증서를 읽기 시작한 그녀. 그 반지의 상품명은 세슘 137. 이름도 너무 예뻤다. 아마 137은 이 반지가 한정품이라 이런 번호가 매겨진 듯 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의 눈동자는 점점 푸른색으로 아름답게 빛나기 시작했다. 세슘 137의 뜻은 이름 그대로 세슘 137로 이는 공기 중에서 산화하는 방사선 물질이다. 즉, 여자의 눈이 푸른색으로 빛난다는 것은 오랫동안 방사능에 노출되어 그 결과로 그녀의 몸이 방사능에 피폭되어 버렸다는 뜻이다. 또한 반지를 꼈던 손가락의 부스럼은 살이 타들어가는 현상이었고 결국 그녀는 방사능에 피폭되어 죽게 될 것이다. 늦은 밤 나는 집을 향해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대변이 마려웠다. 어쩔 수 없이 오래되고 으스스한 공중 화장실을 사용해야만 했다. 그 화장실은 버려진 집들이 가득한 거리의 끝부분에 위치해 있었다. 나는 화장실로 들어서서 가장 첫 번째 칸을 조심스럽게 들여다보았다. 벽에는 낙서가 쓰여 있었다. 오른쪽에는 이 화장실은 귀신 들렸어 라고 적혀 있었고 왼쪽에는 이 낙서는 바뀔 것이다 라고 쓰여 있었다. 나는 첫 번째 칸으로 들어가서 바지를 내리고 변기 위에 앉았다.
이를 보는 도중에 나는 벽에 쓰여진 이상한 낙서들이 생각났다. 아마 내가 과민 반응한 것일지도 모르지만 나는 다시 한번 낙서를 쳐다보았다. 오른쪽에는 이 화장실은 귀신 들렸어 라고 적혀 있었고 왼쪽에는 이 낙서는 바뀔 것이다 라고 쓰여 있었다. 낙서가 바뀌지 않았으니 이 화장실은 귀신 들린 게 아니구나. 화장실에 들어갈 때와 변기에 앉았을 때 보이는 왼쪽 오른쪽의 위치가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낙서의 위치가 바뀐 것이다. 이 말은 이 화장실은 정말로 귀신이 들린 화장실이라는 뜻이다. 한 소녀가 길을 가다 교통사고를 당했다. 근데 사고를 낸 차 운전자는 도망가지도 않고 차에서 내리지도 않고 앞으로 갔다 후진해서 다시 소녀를 박아버렸다. 이러기를 몇 번 반복한 후 사라져버렸다. 그때 소녀는 다잉 메시지를 남기려고 자신의 피로 뜻을 알 수 없는 그림을 그렸다. 그림은 큰 동그라미 안에 작은 동그라미가 있고 작은 동그라미 안에 X표시가 그려진 그림이다. 소녀가 남긴 이 메시지의 뜻을 알기 위해 퇴마사, 보살 등을 불러봤지만 도무지 알 수 없는 뜻이었다. 그렇게 포기를 하려고 할 때 소녀의 부모님은 그 그림을 들고 한 무당의 집으로 향했다. 근데 그 무당이 그 그림을 보고는 식겁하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그러자 놀란 소녀의 부모님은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이런 그림은 있을 수가 없다고 무당은 계속 소리를 지른다. 결국 무당을 진정시킨 소녀의 부모님은 무당에게 다시 물었다. 이 그림이 도대체 무슨 뜻이죠? 그러자 무당이 대답했다. 큰 동그라미는 자동차의 안쪽을 뜻하고 작은 동그라미는 사람을 뜻하고 X표시는 없다를 뜻한다. 그 뜻을 해석해보면 차 안에 있는 건 사람이 아니다 라는 뜻이다.